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수학 1학년 1학기 몇 단원? 3단원 덧셈과 뺄셈이에요. 자, 친구들이 이제 4번, 5번, 6번을 거쳐서 7번이 왔어요. 7번은 우리 5번의 가르기 친구가 바뀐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보자. 11을 가르면 기역과 1이 됩니다. 기역에 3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자, 약간 또 5번에서 바뀌었어요. 6번 했었죠, 친구들? 6번처럼 이제 뒤에 한 줄 더 붙어. 자, 해보자. 11은 기역과 1입니다. 자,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자, 친구들이 이 식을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이제 바꿔줄게요. 친구들, 이것도 똑같은 말이에요. 기역 더하기 1은 11. 자, 이 식하고 위에 있는 식하고 아래에 있는 식하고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친구들 편한 대로 적어줘. 선생님이 5번에서 너희들 가리키는 방법을 해보려니까 우리 수업에서 친구들이 힘들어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기역 더하기 1은 11 이렇게 해도 돼. 선생님이 못하는 건 또 잡아줄게. 자, 얘들아 똑같아. 플러스가 뒤로 넘어가야 돼. 자, 기역은 11 뭐예요? 빼기 1. 그러면 기역은 뭐가 돼요? 10이 되죠? 자, 이제 10을 여기 봐야 돼. 이 문제는 기역에 더하기 3을 한 게 뭐예요? 정답이에요. 선생님 왜 6번하고 식을 다르게 했어요? 너희들 이거 설명해 주려고 여기다 적은 거야. 다음부터 똑같이 적을 거예요. 자, 기역은 뭐가 나왔어 얘들아? 10이 나왔죠? 그래서 10 더하기 3은 뭐예요? 13이 정답이에요. 우리 6번하고 다르지 않아요. 기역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기역에다가 이 뒤에 오는 숫자를 더하거나 빼면 되는 문제예요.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보자. 친구들 식 쓰는 걸 선생님이 계속 영상 도중에 얘기하지만 선생님처럼 식을 깨끗하게 못 써도 괜찮아요. 그러나 너희들이 알았으면 좋은 거, 플러스가 는을 넘어가면 또는 같다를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는 또는 같다는 걸 넘어가면 플러스가 된다는 걸 기억만 하고 있으면 아주 선생님이 excellent 할 것 같아. 자, 그럼 보자. 12에 가르면 기역과 4가 됩니다. 기역에 무엇을 더해? 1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자, 식 써보자. 12. 아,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줄까 그냥. 12는 기역 더하기 4. 자, 친구들 선생님 식이 똑같다고 했죠? 기역 더하기 4는 12. 위의 식 아래 식은 똑같다. 자, 그래서 기역에 더하기 1을 하는 게 뭐라고 친구들? 정답.
이거를 식을 머릿속으로 빡빡빡 나온다면 아주 그 친구는 수학을 잘할 거예요. 자, 얘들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기역 혼자 있으려면 플러스가 넘어가야죠. 기역은 12 빼기 4, 12 빼기 4는 얘들아 8이죠? 8을 여기다 넣어서 8 더하기 1은 9가 정답이 된다. 친구들 어떻게 된다고? 이 는을 넘어가. 자, 친구들, 그리고 또 뭐야? 12는 기역 더하기 4, 기역 더하기 4는 12. 이거를 넘어가야 된다. 그거를 명심하세요. 자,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친구들이 어려워해서 식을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가보자. 11을 가르면 기역과 5가 됩니다. 기역에 2를 빼면 얼마입니까? 자, 선생님은 이제 그 식을 안 적고 기역 더하기 5는 얘들아 뭐라고? 11! 그 다음에 기역에 이제 2를 뺀대. 문제를 친구들 읽어줘. 선생님이 문제를 일자 방향으로 해놨더니 문제를 안 읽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아, 선생님 아주 기분이 아주 나이스했어요. 자, 그래서 이건 뭐예요? 정답. 빼기야. 이번엔 더하기만 있는 거 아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5를 플러스를 넘기세요. 플러스 뒤에 있는 숫자도 같이 넘기세요. 기역은 11 빼기 5가 된다. 그래서 기역은 뭐가 돼 얘들아? 6이 되죠? 6을 어디다 넣어야 돼? 이 친구 기역에다가 넣어야 돼요. 기역에다가 넣으면 어떻게 돼? 6 빼기 2는 4로 정답이에요. 자, 친구들, 이제 이 문제는 뭐야? 빼기. 전에 있던 건 덧셈이었어요. 다음 문제로 가보자. 아, 너희들이 이 문제를 잘 풀면은 선생님이 아마 어떤 수 문제를 가르칠 때 너무너무 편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해봐. 선생님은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만 가르쳐. 사실 문제집에는 많은 문제가 있지만 선생님이 보기에 아, 이 문제는 꼭 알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만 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13을 가르면 기역과 6이 됩니다. 기역에서 뭐를 해? 3을 빼면 얼마입니까? 자, 해보자. 기역 더하기 6은 13. 13 한 다음에 기역 더하기가 아닌 3을 빼기니까 마이너스 3 빼기 3은 정답.
자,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는 친구들이 점점 나왔으면 좋겠다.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그러면 선생님 너무 행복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기역 혼자 있어야 되니까 넘겨주세요. 그러면 기역은 13 빼기 6. 그래서 기역은 무슨 친구가 될까요? 자, 7이 돼요. 7을 어디다 넣어야 돼? 이 기역 친구에다 넣어야 돼요. 자, 그래서 7 빼기 3은 4로 정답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친구들. 문제를 보고 식을 바로 쓰라는 건 선생님의 욕심일 수도 있어. 그러나 열심히 노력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